안녕하세요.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번 연휴는 거의 역대급으로 길었던 것 같아요. 지금 8일, 저번 주 목요일 날 매매가 끝이었으니까 8일 만에 매매고, 너무 길게 쉬다 보니까 매매 감을 좀 잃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탐색하는 느낌으로 일단 매매를 할 생각이고, 또 내일이랑 모레도 쉬기 때문에 그냥 진짜 매매는 다음 주부터라 생각하고 오늘은 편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매매하려고 따로 들고 넘어온 종목은 없어요. 다 기존에 들고 있던 종목들이고, 그래서 오늘 좀 안정적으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0월 10일 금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계좌 두 개 합쳐서 플러스 30만원 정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긴 연휴 끝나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로 짧게 짧게 매매를 해서 수익금이 잘 쌓였고요. 다행히 단타로 매매할 만한 종목이 몇 종목 나와가지고 거기서 수익이 잘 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하셨고요. 또 이틀 휴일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마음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